제가 즐겨 읽는 책 중에 마크, 마크 네포라는 사람이 쓴 아주 작은 글이 있습니다. 문턱 앞에서라는 제목인데 잠깐 소개할까 합니다. 어느 눈 내리는 밤 로버트라는 친구와 마크 네포가 마주 앉아 어떤 날의 에피소드를 이야기합니다. 로버트가 그의 집에 페인트 칠을 하기로 마음먹었던 수해 전 봄 어느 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 집을 나섰습니다. 그러고는 철물점에 가서 붉은색 페인트 몇 갤런과 나무로 만든 믹싱 스틱, 페인트 칠을 할 때에 바닥에 깔 천, 페인트라면 한 번만 묻혀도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일회용 귀화를 샀습니다. 그는 바깥에서 페인트를 혼합한 후 양손에 페인트 한 갤런씩을 들고
서귀포경찰서 경비과장 김정수 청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비달하고 계시는 장소는 수많은 차량이 통행하는 장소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로 인해 여러 대의 차량이 장시간 통행을 하지 못한 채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겨드랑이에는 바닥에 깔 천을 끼고 입에는 넓적한 귀알까지 문 채 오리처럼 뒤뚱뒤뚱 문으로 향했습니다.
불안행위 자체, 업무방해죄나 교통방해죄에 해당하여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도로에 넓고 안전한 장소가 있으면 지금 즉시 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만 사단이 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로버트가 낄낄거리며 말했습니다. 비틀거리면서도 그 어느 것, 어떤 것도 내려놓을 생각은 안 하고 한동안 문과 씨름했지. 내가 고집이 아주 세잖아. 그런데 문을 거의 열었을 때 손에서 힘이 빠지면서 뒤로 비틀거리다가 바닥에 나동그라, 나동그라지고 말았지.
서귀포경찰서 경비과장 경정수 청문입니다.
그 바람에 붉은 페인트를 온몸에 뒤집어 썼어.
여러분들께서 하고 계시는 장소는 수많은 차량이 통행하는 장소입니다.
허허.
지금도 여러분들로 인해 여러 대의 차량이 장시간 통행하지 못한 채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로버트는 어처구니 없다는 듯 웃음을 터뜨리고, 웃음을 터뜨리고 내리는 눈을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불안행위 자체, 업무방해죄나 교통방해죄에 해당하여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도로에 넓고 안전한 장소가 있으니 지금 즉시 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로버트의 이야기를 곱씹었습니다. 놀랍게도 누구나 이런 행동을 합니다. 식료품을 살 때이든 페인트 칠을 할 때이든 누구에게 이야기를 할 때이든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합니다. 아주 간단한 일인데도 문을 열기 위해 들고 있던 것을 내려놓을 줄 모릅니다. 집착을 버려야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데도 말입니다.
이 간단한 가르침을 배울 기회는 거듭거듭 우리를 찾아옵니다. 문을 열려면 들고 있던 것을 내려놔야 한다는 생활의 지혜 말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들고 들어가야 할 것만 다시 집어 들어야 하는 것이지요. 예, 이렇게 짧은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문으로 나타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현충원 경비과장 경찰 여러분들께서 차량이 통행하는 장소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로 인해 삼십 분이 넘게
문이란 어떤 문을 가리키는 것일까?
이러한 행위는 자칫
종국으로는 구원의 문입니다.
전면에 넓고 안전한 장소가 있으니 지금
그런데 저는 오늘 여기 강정, 나아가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마음에 새기며 평화의 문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동하지 않으시면
양이 양 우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문을 거쳐야 합니다. 우리들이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평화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평화의 문을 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이 곧 예수님 자신이라고 하십니다. 바로 당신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 문, 평화의 문을 건널 수 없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나 이 평화의 문을 열고 들어가 평화의 나라에서 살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평화의 문을 열기 전에, 그 평화의 문고리를 잡기 전에 우리는 두 손으로 무엇을 먼저 잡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유형, 무형의 무기를 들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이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평화를 위해서는, 아니 나의 평화, 우리 쪽의 평화를 위해서는 원하던 원하지 않던 어떤 무기를 들고 있어야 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 무기는 사실 우리네 사람들 마음에서 시작해서 점차 자라나 핵무기라는 것까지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 그 모든 것을 과감히 내려놓아야만, 그럴 때에만, 무방비 상태에서만 평화의 문고리를 잡고 진정한 평화의 문을 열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지난 오일부터 오늘까지 군비 축소 주간입니다. 오일부터 십팔 일 오늘까지 우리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 저 깊은 내면에서부터 그 어떤 무기를 내려놓으려 할 때, 또 국가정책, 국방정책에서 무기를 감축할 수 있도록 시민의 감시를 잠시도 늦추지 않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의 두 손을 자유롭게 하여 평화의 문고리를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양들의 문이라. 나는 문이라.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받고 또 드나들며 풀밭을 찾아 얻을 것이다. 아멘.